같이 왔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 넘어 못 잡는 청춘 미련만 청춘만 제가 나지 않은 달리겠지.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나 후회한 적 없다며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 넘어 못 잡는 청춘 미련만 청춘만 제발 나 지금 달리겠지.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나 후회한 적 없다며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나 후회한 적 없다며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
엠알. 어, 원곡보다 신나죠? 어, 이것도 만들고 아까 가지마 진성민 것도 만들고. 어, 아휴, 내가 돈이 엄청 들어가요. 이 엠알 하나 만드는데 돈이 얼마인 줄 알아요? 이 한 곡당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 내가 이렇게 버는 데만 쓰는 게 아니요. 그만큼 투자를 합니다. 또 요번에 또 가을 또 의상 또 몇백 들여서 또 합니다. 어, 이게 이렇게 투자를 해야 그래야지 그거 아니, 그죠? 저 우리 춘삼 저 새끼 보셔. 저 옷 하나 가지고 평생을 개겨 쳐쓰는 거. 어, 저렇게 양심이 없는 새끼는 안 돼요. 나는 그만큼 여러분들, 자, 또 의상도 요 정도 입었으면, 아, 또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걸 원할 수 있겠다 하면 또 그때 또 새로운 의상을 또 계속 고민을 하네. 근데 요즘 보시오, 여자 각설이들 옷이 다 똑같아. 개뿔이야 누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이 겉으로 입다가 내가 최초로 옷을 그렇게 입었었거든. 근데 요즘 나오는 다 그렇게 입잖아. 그리고 내가 바꿨어요. 안으로 집어넣게 바꿔요. 근데 요즘 또 안으로 집어넣고 또 따라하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또, 또 다른 걸 또 내가 또 바꾸려고. 어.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야 되네. 모든 연, 연예인들도 마찬가지. 너네 둘이 사귀냐? 너네가 꼭 내가 춘삼이 씹을 때마다 너는 나와서 편을 들더라? 어우, 진짜 네 눈구녕을 보면은 그게 세상이 다 보일까 싶어, 이년아. 진짜 단추 눈가리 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아이고, 다 보이냐? 어, 진짜 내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다. 자, 요번에 어, 광대를 한번 또 새롭게 만들어봤어요. 광대. 어, 광대를 한번 해보겠네. 음. 어, 원래 내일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음, 갑자기 그걸 틀어주고 그래. 음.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언니, 응, 응. 응. 이따가 이따가 그거 하겠지만 이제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 학원생 알죠? 어, 돌아가면서 이렇게 학습, 어, 현장 학습을 나옵니다. 근데 또 오늘 오 일 동안, 오늘이 오늘 마지막인가? 어, 오늘, 예, 또 내일 추석 새로, 어, 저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까지 또 이렇게 우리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까지만 하고 가니까, 아, 여러분들 자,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어. 그리고 어, 교대로, 어, 교대로 하, 학원생들이 옵니다. 근데 학원생들이 다, 어, 어디 추석을 세러 가요. 주부님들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땜빵할 사람이 없어서 이번에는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 어, 자, 제 동생이죠. 어, 버찌가 이제 현장 학습을 나왔습니다. 어. 일로 와, 버찌. 응, 일로 와, 일로 와. 야. 응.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 차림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 그지 옷을 입고 합니다. 응. 현장 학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저한테, 응? 발가락이 다치고 무릎이 다쳤을 때도, 응? 언니 그 정도밖에 못해? 항상 나한테 했던. 그래서 오 일 동안 한번 뒤져보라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너는 잘못 왔어 이년아. 어. 그리고 너가 여기서 제일 막내야. 제일 막내이기 때문에 시키는 거 다 해야 돼. 또 일할 때 아니 야 이년 아직 아니잖아. 내일부터잖아 이 개 같은 년아. 어. 저 이거 왜 이렇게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저 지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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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가 오늘 밤에 청이한테 교육을 제대로 받고 뭐를 해야 되는지. 여기서는 선생님이 아니에요. 응? 여기서는 말 그대로 제일 일당 핫발이요, 핫발이. 그러니까 밥도 차리러 가야 되고, 음, 내가 저기다 오강 있어. 오강도 그 비워다 주고 씻어다 놓고 이렇게 해. 알지? 응, 응. 아 그리고 참, 어, 우리 저기 우리 늙은 과부 있잖아. 야 버찌 잘 봐. 늙은 과부 어 와갖고 순서대로 성납 성 상납을 했어. 어? 그 첫날은 전파리 오빠, 그 다음에 춘삼단장 이렇게 나눠가면서 이렇게 한 번씩 줬어. 그러니까 너 오늘 전파리 오빠한테 한 번 줘야 돼. 오늘부터 시작해. <laughs> 오빠 좋겠다. 왜냐면 전파리 오라버니가 우리 버찌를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갖고 버찌 오기만 눈깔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었네. <laughs> 어, 오빠 좋겠다. 어머 내일서부터 오 일 동안 계속 서 있겠네 자지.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내가 원래 무식해요. 이렇게 무식해요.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음. <laughs> 자, 광대 한번 갑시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깔 것 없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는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흐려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여기 건지 도대체 너 혼자라 항상 담아보니 감동에 인생을 다 어둥이다 둥기둥기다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둥이다 어디야 내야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의심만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려. 슬픔도 슬픔도 모두 잊은데 어둥이다 둥기둥기다 너 보라 보라 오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둥기다 어디야 내야 어디야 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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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거 다 삼천 원짜리 다 처먹고 개고생하네. 자, 재밌게 보셨어요? 역가 삼천 원 했죠? 아유, 또 주고 그러셔. 아유. 자, 이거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이렇게 노래도, 음, 왜냐면 광대에서부터 막 이런 노래들 각설이들이 많이 불러요. 그래서 나만의 색깔로 한번 찾아보자 어, 해가지고 어, 제가 이번에 새롭게 또 어, 한번 어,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또 무대 공연 음, 올라갈 때 어, 많이 쓰려고 어, 해놨는데 어휴, 족발나게 힘드네. 지랄하고 지랄. 좋아요. 어, 괜찮아. 더 신나죠? 어. 아무튼 이제 여기까지 할 거야. 너무 힘들어. 자, 오늘 저녁을 위해서 우리 저녁밥을 먹어야 되네. 어, 저녁밥을 먹어야 돼서 지금 앉았는데 지금 몇 시간째 앉아있는데 지금 개뿔나 똥구녕도 안 아픈가 모르겠네요. 어. <laughs> 자, 저녁 공연을 위해서 저희도 밥 먹고 이제 다시 준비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버드리와 우리 꾸러기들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녁에 밤 공연, 더 황홀한 공연 기대하고 오셔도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옆에 우리 양쪽 먹거리, 어, 양쪽 먹거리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자, 식사하시고 국밥 시원한 동동주 맥주에 아, 한번 드시고, 그리고 저희 시작하면 이따 저녁 되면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서 밥 먹고 기다리고 있다가 책상에 와서 앉아 있어야 돼. 어, 그렇지 않으면 서서 구경해야 되네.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